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육체의 욕심과 정욕을 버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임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실현하는 삶, 사랑과 섬김의 삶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선한 삶이라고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선한 삶을 온전히 산다는 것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살지 않는데 왜 나는 그렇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의심이 찾아올 수 있고 때로는 선한 삶이 오히려 삶의 곤경에 빠뜨리고 억울한 일을 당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한 삶을 향한 우리의 도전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포기해서도 안 되며 악한 세상과 타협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선한 삶은 성도가 마땅히 실천해야 할 하나님의 부르심, 곧 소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한 삶이 당장은 어리석어 보이고 아무런 열매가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의 때에 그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이것은 성경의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선을 행할 기회가 주어진다면 기쁨으로 감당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읽어야 합니다. 특별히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더욱 그러해야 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으로 연결된 한몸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가정에서, 삶의 자리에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선을 구체적으로 실천함으로 서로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이 그리 아니할지라도 믿음으로 사는 우리는 선을 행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